옛날 어느 마을에 일은 하지 않고 늘 잠만 자는 게으른 젊은이가 살았습니다.
이 녀석아, 언제까지 이렇게 놀고 먹기만 할래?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단다.
아이고 어머니, 조금만 더 자고 일어날게요.
이러다가는 굶어 죽을 날도 멀지 않겠구나.
어머니가 산신제를 지내며 도사에게 도움을 청한다.
도사님, 저희 아들이 하도 게을러서 살 길이 막막합니다. 어떻게든 아들을 고쳐주십시오.
걱정 말게. 내가 그 아이에게 세상 이치를 깨우치게 하겠네. 젊은이 내가 그렇게 일을 싫어하느냐?
네, 일어나기 싫고 그냥 놀고 싶어요.
그럼 좋다. 게으름을 피우는 자는 그에 맞는 벌을 받아야 하느니라.
이게 무슨 일이에요? 제 몸이 소가 됐잖아요.
이제부터 너는 소처럼 힘든 노동을 통해 세상 이치를 배울 것이다.
어머니, 제가 잘못했어요. 제발 날 돌려놔 주세요.
너도 일을 해보니 얼마나 힘든지 알겠구나.
이제는 열심히 살겠어요. 그러니 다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 도사님, 잘못했습니다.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.
내가 진심으로 뉘우쳤으니 내가 돌려놓아 주겠다.
감사합니다, 도사님.
그 후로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 성실히 일했다고 합니다.